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팔봉쌤입니다. 예, 휴가를 잘 다녀오셨습니까? 삼복더위에 정말 그죠, 비도 많이 오지만 열대야도 아주 심한 것 같습니다. 예, 밤잠을 이렇게 많이 설치기도 하고요. 예, 그래서 오늘 더워서 이 산에서 방송을 해드릴까 합니다. 어, 우리가 늘 말씀드렸지만 우리 그, 그 김호중 가수는 바로 이 을목입니다. 을목, 초목으로 태어났죠. 이 초목은 결국 산을 지키는 건 대부분이 초목들입니다. 그죠? 그리고 보시면 이 구분, 구분 나무들이에요. 구분 나무들이 선산을 지킵니다. 좋은 나무 재목들은 다 베어 가버리죠. 그죠? 그래서 이런 산을 지키는 저런 구분 나무들이 대부분 보면 산을 지킨다. 그죠? 그래서 우리가 눈먼 자식이 효자짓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또 우환이 많고 걱정이 많은 자식이 결국은 나중에 예, 팬들을 지키고 국민을 지키고, 그죠? 또 이 옛말에 이런 말이 있죠. 절대 사람이 그냥 고통을 주지 않습니다. 다 쓰임이 있어서 그만한 고통을 주고요. 또한 그만한 그릇이 있는 되는 사람에게 또 고통을 줍니다. 저도 장애우를 키워보면요, 어, 그만한 뭐 그래도 나름대로 팔봉쌤이 인내라든가, 그죠? 뭐 이렇게 또 남이 겸손할 수 있는 처신은 어느 정도 할 수 있기에 장애우를 주지 않았나. 그래서 남들은 그럽니다. 늘 어, 아들이 부처다. 안 그러면 저도 뭐 막무가내, 그죠? 이렇게 자만에 빠지고 함부로 글쓸 수도 있겠죠. 그 사람은 시련을 주는 데는 그만한 다 이유가 있다는 말씀을 드리기 위해 그렇습니다. 그죠? 그래서 내 우환을 줄 때는 내가 크게 쓰임이 있어서 여러 가지 자중자애하라고 우환을 준다, 이래 볼 수가 있겠죠. 그죠? 그래서 어제는 자, 다른 영상에서도 제가 너무 또 호중 가수만 이렇게 얘기하면 어, 우리 전체 우리 저 또 구독자들 분들 많기 때문에요, 제가 비유법을 많이 썼습니다. 그래서 이런 얘기를 말씀을 드렸습니다. 성공 완전히 슈퍼스타가 되기 전에, 성공하기 전에는요, 편한 사람, 그죠? 넉넉하고 이해 많은 오냐오냐 그 칭찬해 주는 사람, 이런 사람을 옆에 포진을 시켜야 됩니다. 그죠? 그런, 그런 사람을 이웃을 두고, 이래야 용기가, 용기를 받고요. 또한 그 사람들에게 또 활력을 받고 기를 받아서 성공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김호중 가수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 몇 안 되는 가수죠. 성공한 케이스죠. 성공하고 난 뒤에는 아주 껄끄러운, 그죠? 주변의 사람을 둬야 됩니다. 그래서 아주 멘토는 그저 까칠하고 아주 에피엠 같은 사람, 그죠? 그러니까 호중 가수 입장에서 보면 재수없는 사람이죠. 그죠? 무조건 이거는 돼야 저건 안 됩니다. 그죠? 아무 씨에프나 받아들이지 않고, 아무 방송에 출연하지 않고, 또한 뭡니까? 어, 아무 행동이나 다 예스맨 하지 않죠. 그냥 따르, 따르질 않습니다. 그죠? 이건 안 됩니다. 저건 안 됩니다. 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을 이제 바로 매니저를 둔다든가 주변에 같이 함께 올려야 됩니다. 아, 니 잘한다 무조건 박수치고, 그죠? 뭐, 무조건적인 칭찬.
무조건적인, 그죠? 예스맨 이런 사람은 그 내가 밥, 밥, 밥 벌어먹기 위해서, 그죠? 어, 김호중 가수 눈밖에 나면 안 된다 싶어서 이런 사람만 주변에 두면 결국은 김호중 가수는 자만에, 자만에 빠지게 되고요. 어, 초심을 잃게 됩니다. 그래서 어, 내가 좀 불편하고 껄끄러운 사람을 주변에 둬야 된다. 그죠? 그래서 양약은 입에 쓰다는 말이 있죠. 그죠? 늘 달콤한 약만 어떻게 먹습니까? 좋은 약은 또 좋은 시, 우리 식, 식재료도 보면 몸에 좋은 건 다 쓰죠. 약도 씁니다. 쓴 것들이 보통 다 입에 어, 쓰지만 몸에는 다 좋은 것이 이 약재고, 그죠? 우리 식료품도 보면 그렇지 않습니까? 도라지, 더덕 이런 거 먹으면 살이 사근하고, 그죠? 몸에는 얼마나 좋습니까? 그죠? 그러나 아, 신맛이 나오죠. 그렇습니다. 저런 돼지 감자 저런 것도 못생기고 이러지만 몸에 좋듯이 그렇습니다. 사람은 어떻게 입에 딱 맞고 눈에 쏙 들어온 것만 함께 하겠습니까? 앞으로는 정말 좀 껄끄럽고 힘든 사람을 내 주변에 둬야 된다. 그래야만이 늘 자해, 자중자애할 수가 있고 겸손할 수가 있고 초심을 잃지 않을 수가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김호중 가수 입장에서는 좀 재수없는 사람 옆에 둬야 된다 이 말이죠. 재수 좋은 사람을 들어오면 예스맨이 됩니다. 이래도 그만 저래도 그만. 이래 되면 정말 사람은 순식간에 자만에 빠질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인생은요, 인간은 탐욕의 동물입니다. 그래서 순식간에 잘못할 수도 있고 순식간에 유혹에 또 빠질 수도 있습니다. 또 순식간에 자만이 들어올 수도 있습니다. 왜? 사람은 망각에 어제, 어제 일을 잘 모릅니다. 옛날에 힘들 때 시절을 잘 잊어버리는 게 사람입니다. 또 술이란 것은 또 그것을 더 망각드릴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를 정말 책임지고 옆에서 컨트롤 할 수 있고 잔소리 할 수 있고, 그죠? 때로는 키를 뺏어버리고 그 차를 가져가 버리고 아주 못되게 할 수 있는 그런 옆에 멘토가 필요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죠? 매냥 오냐 오냐 할 수 있는 이런 사람을 옆에 두면 언젠가는 또 망가지게 될 수도 있습니다. 사람인지라 그렇습니다. 그죠? 그래서 옛날에 대형 가수도 젊을 때 보면 많은 실수들을 많이 하고 그걸 또 거듭거듭 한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지금은 다 잊혀져서 그런 거죠. 그 시끄럽던, 그죠? 오월에 그, 그죠? 그런 것들도 이제는 뭡니까? 다른 나쁜 놈들이 워낙 많이 나오니까 이것이, 그죠? 이제이라, 그죠? 오랑캐는 오랑캐를 잡는다고. 이놈들이 워낙 더 나쁜 놈 한 놈이 진짜 그놈들이 사, 김호중 가수 사태질하는 거 보고 이제 진실이 밝혀지니까 그놈 방송만 나와요. 이제는 김호중 가수는 뭐 방지급을 만드니 많이 그거 있잖아요. 시간이 지나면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뭐 교통사고에 뭐 이름 갖다 붙여가지고 뭐, 뭐 법을 만드는 그건 뭐 큰 의미가 있습니까? 그런데 너무 연연하지 마십시오. 야, 호중 가수가 나중에 잘 되면요 그거 다 잊어지는 거 없, 예, 다 덮어집니다. 문제가 없습니다. 예, 또 잘못하면요 어떤 가수도 무슨 길이니 그저 이래도 다 철거하고 난리치지 않습니까? 사람은 이는 그저 결과론적이고 현실적인 거다 이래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저 산중에 생각이 나네요. 저 백련암 있죠. 백련암에 해인사 백련암에 성철 스님이 계실 때 어느 사람이 하도 팔자가 사나봐서 신도가 찾아왔더래요. 그래서 스님, 내 팔자는 와 이래 기구합니까? 이래 물으니까 무엇이 기구하노? 몸이 아프냐? 이렇게 예, 아프대요. 아픈 데가 있냐? 물었겠죠. 그래서 어, 낫을 수 있는 병이냐 못 낫는 병이냐? 낫을 수 있는 병이래요. 그러면 낫을 수 있는 병이면, 그죠? 고칠 수 있느냐 못 고치냐 하니까 고칠 수 있대요. 그죠? 예, 그래서 어, 그러면 죽을 병인가 안 죽을 병인가 하니까 예, 죽을 병이래요. 그죠? 그럼 뭐 죽을 병인데 뭐 걱정이 됩니까? 그죠? 그러면 이제 천당을 가고 가냐 저기, 그죠? 불지옥으로 가나 하니까 불지옥으로 갈 것 같아요. 불지옥을 가는데 이 사람은 무슨 걱정이 있겠노? 그죠? 사람이 크게 마지막을 생각하면 두려울 것도 없습니다. 그 조그만 일에 연연할 필요 없어요. 무슨 방지법을 만들니 뭐 난리 지기든 뭐 뭐 뭐 마음대로 하든 그놈들 나중에, 그죠? 그놈은 뭐 실수 안 합니까? 그런 국회의원은, 그죠? 그놈들 자식은 뭐 맨날 뭐 착한 일만 합니까? 예, 그놈들이 지어놓은 또 이렇게 어, 밥그릇에 저거가 또 빠져서 허우적거릴 때가 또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지금은 뭐 보란듯이 뭐 난리를 지기지만 얼마 못 가서 벌써 어제 아래 깨춤추고 하던 드라큐인지 뭐 그죠? 카로큐인지 그놈들도 보십시오. 이제는 추락에는 날개가 없지 않습니까? 떨어진 데 날개가 없어요. 그죠? 그렇습니다. 아주 힘든 시간들을 아마 보내야 될 겁니다. 그래서 어, 요즘은 제가 인간살이에 대해서 또 성공하려면 어떻게 하느냐, 부자들의 습성 이런 걸 많이 올립니다. 그런데요, 이 부자들은요 특히 아무나 만나지를 않아요. 예, 가난한 사람은 돈도 잘 빌려주고 점심도 잘 사고요. 부자가 점심 사는 거 봤어요? 부자는요 함부로 점심 사지 않습니다. 그것은 함부로 인연을 짓지 않는다는 겁니다. 인연을 함부로 짓다 보면 내 패를 보여주는 거죠. 화투 치는데 내 패를 다 보여주면 결국 다 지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 탑스타가 되고 또 이렇게 슈퍼스타가 되면요 아무나 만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좀 외로움도 즐길 줄 알아야 된다 이 말이죠. 그 외로움들, 그죠? 올라갈수록 다 외로운 자리죠. 대통령도 한 자리, 국회의장도 한 자리, 탑 가수도 한 자리, 그죠? 그 외로움은 올라갈수록 외롭습니다. 인생은 다 피라미드 같이 생겼거든요. 이 나무도 끝에 올라가면 <laughs> 끝은, 그죠? 있지 않습니까? 끝은 외로워요. 그래서 이 슈퍼스타가 되면 외로움을 즐길 줄 알아야 됩니다. 그거를 많이 하려고 하다 보면 아직까지도 젊어서 그런 것도 있죠. 젊은 혈기라서 술도 맛있고, 그죠? 어떤 분위기도 맛있고 그렇습니다. 그거는 뭐 젊을 때 또 그런 실수는 병가지 상사라 한 번쯤 실수는 누구나 또 그래 올 수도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그것을 잘 반성하고 지혜롭게 자기 살로 만들어야 되는 거죠.
보약으로 만들어야 되는 겁니다. 그걸 뭐, 뭐 못하면 결국은 이 썩어지는 나무 뿌리처럼 그냥 사라지는 거죠. 그죠? 그래서 어, 노병은 죽지 않고 서, 그죠? 사라지는 거다, 이런 말이 있지 않습니까? 결국은 내가 어떻게 처신하냐에 따라서 더 크게 쓰임이 있다. 오늘이 바로 정유일인데요. 붉은 닭이 나타난 날인데요. 그 교묘하게도 호중 가수가 태어난 달이 정유달이더라고요. 을사일입니다. 어, 전부 시간도 말씀드렸지만 이 을목들은요, 이 청민의 넝쿨 이런 사람들이죠. 이 청민의 넝쿨들은 아주 모집니다. 모질었어요. 이 잘 죽지가 않아요. 우리 산천에 가장 많은 게 청민의 넝쿨이거든요. 이렇게. 예, 우리가 여기 사실 뭐 망개나무라 하는데 경상도에서는 사실 망개나무를 따로 있거든요. 왜 망개나무라 했는지를 이해를 못하겠는데 만개, 만개떡에 만, 망개나무가 없다는 거 아닙니까? 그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은 아주 모질어요. 모질어서 굉장히 그죠? 어, 성공률이 강합니다. 그리고 잘 포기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도 걱정하시는 분이 있는데, 분명히 저는 이 아주 모진 이 청민의 넝쿨들은요, 다시 이렇습니다. 그것이 현재 우리가 보고 있는 양당 대표 아닙니까? 양당 대표가 다 을일에 태어났거든요. 저런 청민의 넝쿨처럼. 한 분은 을유일에, 한 분은 을해일에 태어났어요. 호중 가수는 을사일이거든요. 그래서 을목으로 태어난 분들은 쉽게 버리지 않고 쉽게 주저앉지를 않아요. 이 사람들은 아주 모집니다. 모질어서 굉장히 생명력이 강해요. 온산천에 다 있지만 또 이렇게 보면 이, 이거는 또 그렇게 막 온산천에 많이 있지만 쓰임이 또 많아요. 망개떡 하는 데는 이 뿌리를 망개를 살죠. 그죠? 떡을 사죠. 또 뭐 저 된장이나 또 담글 때는 이걸 넣어서 발 변하지 않게, 그죠? 방부제 역할을 하거든요. 그래서 떡을 사는 겁니다. 이 청밀의 넝쿨. 그죠? 이것을 또 뿌리는 뭡니까? 약으로 쓰죠. 토복령이라 해서, 그죠? 몸속에 중금속을 걸러내죠. 그 이놈은 다 쓰임이 또 열매는 우리 차를 끓여 먹는다든가 술을 담그고 담금주로 담그거든요. 그 세 가지 다 써요. 그죠? 그렇게 해서 저 참 우리가 이 청민의 넝쿨은 이게 버릴 게 하나도 없어요. 그렇죠? 이 잎은 그 떡을 떡을 사고 때로는 방부제 역할하고, 그죠? 이 생명력이 굉장히 컸어요. 얘는 잘 죽지가 않은 게 저 나무를 다 저렇게 타는 거 감아서 올라갑니다. 그래서 생명력이 굉장히 강해져. 그래서 이 을목들이 칡넝쿨, 다래넝쿨, 얼음, 얼음나무, 이 산은, 산에 오면 나무를 감고 넘어가는 게 있죠. 어, 담쟁이 넝쿨, 그죠? 이런 것들입니다. 이런 데 을목이라는데 을목들은 절대 쉽게 무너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이제 역학적인 설명을 좀 해드리겠는데요. 자, 우리의 상에서는 다섯 가지 상이 있습니다. 저 발부터 생각하면 족상이 있습니다. 그죠? 또 올라오면은 심상이 있습니다. 심상은 마음의, 그죠? 마음의 상이죠. 자, 그 다음에 또 우리 관상이 있습니다.
또 그죠? 그 다음에 수상이 있죠. 손에 수상, 손으로 보고죠. 수상. 그죠? 그 다음에 마지막 언상이 있습니다. 언상. 언상은 말의 어떤, 그죠? 어, 보면 말씨를, 말투를 보면 그 사람의 심상을 알 수가 있어요. 관상은 성형수술을 금방 바꿀 수가 있는데 언상은 수십 년 동안 살아온 그런 마음가짐, 천성에서 언상이 나옵니다. 그러면 호중 가수가 굉장히 얼굴이 밝고 목소리가 밝고, 그죠? 아주 그 뭐 엉구슬 같은 굴러가는 소리에 또 예, 저, 저거 또 어제 누가 보내준 지인이 보낸 영상, 그 애들하고 놀아, 같이 놀아주는 이런 영상을 보니까 아주 미소가 밝고 목소리가 아주 다정다감하지 않습니까? 이걸 언상이랍니다. 이 언상은 누가 갑자기 하는 국회의원들 하는 그런 쇼를 되는 게 아니에요. 아주 따뜻한 말씨가 나오죠. 그거는 오래 어릴 때부터 어, 어떤 선행, 또 그죠? 아름다운 마음, 또 보시하는 마음, 저 노숙자들 보시, 그죠? 도와주는 이런 마음이 나서 만들어져서 언상이 나와요. 그래서 다른 거는 금방 고칠 수도 있는데 언상은 고칠 수가 없죠. 족상, 수상, 관상, 그죠? 다 고칠 수 있는데 심상과 언상만큼 고칠 수가 없습니다. 두 개는, 두 가지는 그죠? 뭐 수술을 하, 못하지 않습니까? 그죠? 뱃속에 들어간다 심상이 있습니까? 마음속에 있는 거죠. 우리 세포 속에 다 숨어 있으니 심상을, 그죠? 마음을 어떻게 수술하겠습니까? 언상, 말을, 그죠? 수술할 수가 없죠. 그죠? 이, 입은 수술할 수가 있죠. 말은 수술할 수가 없죠. 그것은 천상에서 나온다. 그래서 우리가 천상을 바꿀 수가 없다. 이렇게 세 살 버릇이 여든 간다 하지 않습니까? 그런 겁니다. 그래서 그 아름다운 천성이 이미 내재되어 있다. 그리고 어, 또 그죠? 을사일에 태어났지 않습니까? 이 모진 어떤 그런 어, 아주 질깁니다. 그래서 쉽게 포기, 포기하지 않고요. 분명히 저는 볼 때 크게 일어난다. 이제는 오늘이 그죠? 이제 팔월 초하루가 되는데요. 이제 뭐 십팔 일 남았는 것입니다. 그죠? 아마 좋은 결과는 전부 분명히 예상이 되고요. 또 그렇게 나쁘게 했던 그 인간들이 지금 뭐 추락으로 떨어지면서 세상이 다 알고 있지 않습니까? 또 삼복더위에 이렇게 고초를 겪는 것도 판사님도 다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명분도 있어야 풀어주는 것은 명분이 필요하지 않습니까? 왜냐하면 대중적인 관심이 많은 사람이라서 그래요. 우리 같은 사람은 벌써 나왔겠죠. 뭐 그렇게 뭐 갇히지도 않아요. 그죠? 그래서 정치적인 거, 뭐 이제 이, 그, 그때 또 시절에 뭐 이슈 여러 가지가 합해져서, 그죠? 괘씸죄 뭐 이런 게 해서 마녀 사냥이 됐는 겁니다. 그것도 시대를 뭐 잘못 탔다 볼 수도 있겠죠. 그러나 그런 것들이 또 이렇게 이 나무 밑에는 거름이 이렇게 떨어진 가시, 그죠? 솔잎이 결국은 거름이 되듯이 지금의 김호중 가수가 겪는, 겪고 있는 여러 가지들은 결국 이 거름이 된다. 그죠? 왜냐하면 백세 시대라서 앞으로는 약이 좋아서 백세도 아마 다 잘 안 죽을 거예요. 그죠? 오래 삽니다. 그럼 육십 년 이상이 아주 남아서 노래를 부를 수 있어요. 그러면은 그 먼 시간들을 보면 지금의 겪는 고초는 아주 보약이고 거름이 된다. 이래 볼 수가 있겠죠. 또 더 큰 대형 가수로 큰 사-, 인재를 만들고 우리나라를 빛내고 많은 사람을 위로하게, 위랑해, 그죠? 어, 어떤 닥터 역할을 하지 않습니까? 뮤직 닥터 역할을 더 하라고, 크게 하라고 시련 또 주는 겁니다. 시련은 또 아무나 주지질 않아요. 분명히 이길 만한 사람에게 시련은 또 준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저는 분명히 큰 사람이 되고 큰 역할을 할 수 있는 뮤직 닥터, 우리나라, 우리나라뿐만 아니고 저 북한이나, 그죠? 아주 어려운 나라 멀리까지도 다 이렇게 치료할 수 있는 그런 가수 인재를 뭐 절대 어, 함부로 하지는 않을 거다. 그 판사님도 그걸 다 알고 있다. 저는 그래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달에는 좋은 결과를 예측해 보고요. 오늘 또 이, 이 산중에서 김 호중 가수의 어떤 앞날의 무궁한 발전과 또 건강하게 다시 만날 것을 기원하면서 기도드리면서 오늘 산중에서 방송을 마칠까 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장시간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요. 더운 여름에 물 많이 드시고요. 계곡에서는 쭉 맨발, 맨발로 이렇게 어, 계곡에 물을 어, 물에 담궈 놓으십시오. 그래서 이 자연은 치유할 수 있는 능력을 갖고 있었어요. 그래서 특히 나이가 드신 분들은 혈액순환이 잘 안 되잖아요. 맨발로 흙을 밟거나 또 물에 담궈 놓으시면 혈액순환이 잘 됩니다. 또 더위도 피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신발을 신지 마시고 산이나 계곡에 저 바다에 가시거나 시냇물에 보시면 꼭 신을, 신발을 벗고 맨발로 이렇게 담궈 놓으시면 많은 큰 효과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도 건강하시고 휴가 잘 다녀오시고요. 마지막 피크가 되겠습니다. 삼복더위에 건강 조심하시고요. 물 많이 드시고 또 만나 뵙겠습니다. 팔봉쌤입니다.